노량 죽음의 바다 임진왜란 마지막 해전 역대급 스케일. 김한민 감독의 영화 노량 죽음의 바다는 임진왜란 1592년 1598년의 마지막 해전으로 역사적 기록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액션 대작이다. 노량은 2014년 명량을 시작으로 2022년 한산용의 출연에 뒤를 잇는 이순신 시리즈의 마지막 작품이다. 배우 김윤석이 이순신 장군의 역할을 맡았고 백윤식, 정재영, 허준호, 김성규, 이규형, 이무생, 최덕문, 안보현 등 연기파 배우들이 대거 참여해 주목을 받고 있다. 노량해전은 동아시아의 최대 해상 전투 중 하나로 손꼽히며 임진왜란을 마무리 짓는 중요한 전쟁으로 기록되어 있다. 영화 노량은 전남 여수의 실제 크기의 세트장에서 촬영했으며 조선시대의 주요 전함인 판옥선과 왜군의 군함인 안택선이 실제와 가까운 크기로 제작되어 더욱 세밀하고 디테일한 모습을 찾아볼 수 있다. 배우들의 뛰어난 연기력과 역사적 고증을 반영한 의상과 배경 스케일이 다른 전투신 등 영화에 상당한 몰입감을 선사할 것으로 보인다. 영화는 임진왜란 발발로부터 7년여 시간이 지난 1598년 12월 겨울 이순신은 왜군 수장이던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갑작스럽게 죽음에 이르자 왜군들이 조선에서 황급하게 퇴각을 하려 한다는 정보를 입수하게 된다. 이어 이순신은 절대로 이렇게 전쟁을 끝내서는 안 된다며 왜군을 완벽하게 섬멸하는 것이 이 전쟁을 올바르게 끝내는 것이라고 생각해 명나라와 조명연합의 함대를 꾸려 왜군들의 퇴각로를 막고 왜군의 섬멸을 결심한다. 하지만 왜군들에게 뇌물을 받은 명나라 도독진리는 왜군들에게 퇴로를 열어주려고 하고 설상가상으로 왜군의 수장인 시마즈의 살마군까지 왜군의 퇴각을 돕기 위해 노량으로 향하게 된다. 이곳에서 그들과의 마지막 해전이 펼쳐진다. 노량해전에서 이순신 장군은 왜군의 총탄에 맞아 위급한 상황에도 아군의 동요를 막기 위해 전쟁이 끝나는 시점까지 죽음을 숨겼다. 그리고 우리가 다들 알고 있는 이순신 장군의 명언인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가 바로 노량해전에서 나왔다고 한다. 난세의 영웅이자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들이 존경하는 이순신 장군의 영화 노량 죽음의 바다는 역사적 기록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내용으로 12월 20일 전국 극장에서 동시 개봉한다. 이상 핀디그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